아, 배고프다. 엄마, 우리 집에 라면 있어요?
어, 있어. 끓이는 라면, 컵라면 두 가지 있어.
끓이는 라면 먹을게요.
엄마 바쁜데 너가 좀 끓여 먹을래?
네.
응.
끓이는 라면이 어딨지? 어, 여기 있네. 아, 550m까지 담아야지. 이제 물을 부어볼까? 이제 여기다가 불을 켜고 다 됐으니까 이제 여기다가 라면을 넣고 스프부터 꺼내보자. 이야, 야. 그래서 여기 이 스프를 저기에다가 이거 두 개를 다 넣어주면 되겠지? 이거와 그 다음 하면 되겠지? 어? 물이 끓으네. 이제 라면 면을 넣을 땐 조심하세요. 이제 참치를 넣고 이제 됐어. 먹어보겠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라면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습니다. 계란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계란과 참치를 넣었더니 계란과 참치를 어울려줘서 깔끔하고 고소합니다. 한번 면치기를 먹어볼까요? 한번 국물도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국물이 아주 깔끔하네요. 제가 면을 다 먹어서 이제 밥을 여기다 넣고 국물과 밥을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여기 밥이 보이죠? 이 흰살이 진짜 부드럽습니다. 오, 딜리셔스. 이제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